미혼 여성에게 이혼할게 1억으로 내 자식 케어해줘. 이 미혼 여성은 아까 말씀드린 뉴스 이유진입니다. 구리타 유리 뉴스 이유진에게, 자, 원래 이유진이 이제 뉴스라 그럴게요. 뉴스가 이렇게 카톡 공개했죠. 나랑 사귀자 안정권이. 그래서 뉴스가 무슨 개소리세요. 여기까지만 공개를 하고 이제 더 뒤를 공개 안 했는데, 어제 안정권이 방송에서 뒤에 거 왜 공개 안 하냐, 그 뒤가 핵심이다. 왜 공개 안 하냐 도발을 해가니까 뉴스가 그래 공개한다. 그럼 공개하겠다. 너 후회하지 마라. 아니 후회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너 그거는 이혼 사유가 되는데, 너 내가 공개하면 이혼 사유가 되는데 너 이거 핑계대고 이혼하려고 그러는 거지. 너 이혼하기 위해서 나 이용하는 거지. 왜? 본인도 뻔히 알 텐데 뒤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어쨌든 그래서 그것 때문에 공개를 하게 된 거예요. 처음 스타트는 뭐냐? 안정권이 자기 부인하고 개싸움 벌였나 봐요. 개싸움 벌이고 뉴스의 증언에 따르면 안정권이 부인이 뉴스에게 울면서 만삭인데 자기가 안정권이가 칼을 들고 협박을 하고 자기 배를 찼다. 안정권이 부인이 뉴스에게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자, 그런 정도로 싸운다 이거죠. 안정권이 부인하고 싸울 때 칼 들고 만삭인 부인 배를 찰 정도로 싸운다는 게 안정권 부인의 증언입니다. 근데 안정권이가 이제 여기 대해서 아, 뭐 부부싸움 다 원래 그렇게 하는 거 아니냐? 부부싸움 할 때 칼 들고 싸움하는 사람 몇 명 있어요? 부부싸움 할 때 임신한 부인 배 차고 싸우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정규재 이범 그렇게 싸웁니까? 정규재 씨 당신 부인에게 칼 들고 당신 무슨 며느리 만삭인 며느리 배에 차고 다녀요? 나는 정규재 이범이라는 사람이 안정권 같은 자를 당신 딸하고 붙일 수 있어? 안정권 영상을 당신 가족이랑 같이 볼 수 있어요? 욕하는 거? 못하죠? 안정권을 자기 가족들한테 이범 당신 딸이든 뭐든 그래놓고서 남의 여자들에겐 돈 달라 그래요? 안정권 풀어가지고? 그런 식으로 싸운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완전 개싸움한 내용을 녹취해가지고 뉴스에게 카톡으로 보냅니다. 그 카톡 파일이 있어요. 다시 물어볼게. 이범 정규재. 당신들 부부싸움한 다음에 그걸 녹취해가지고 그것도 막 칼 들고 막 울부짖고 이런 녹취를 미혼 여자한테 보내요, 당신들은? 부부싸움한 다음에? 그런 놈도 있어요? 그게 일반적이에요, 한국의 부부 사이가? 그 울고불고 막 와이프가 하는 그 녹취를 뉴스한테 보내주고 안정권이가 품평을 해달래. 의견을 달래, 의견을. 그러니까 당신들도 그러냐고요. 안정권 뒤에서 하는 자들. 왜? 안정권이가 그렇게 답을 하니까 다 그러는 거 아니냐, 부부 사이가.
그렇게 해서 시작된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얼마나 황당하겠어, 유스가. 당연히 대표님 왜 그래서요, 왜 그래서 하니까 안정권이 거기서 나랑 사귀자 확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유스가 무슨 개소리세요? 그러면서 이제 이어지는 건데 대화가 무릎 꿇고 빌고 다 했거든요. 뭐 이건 아마 뭐 <clears throat> 와이프한테 뭐 그렇게 하라면 그 뜻 같아요. 근데 이제 안정권은 죽어야 끝난다. 이혼하든가. 그러니까 이게 왜 부부싸움한 내용을 미혼 여성하고 이딴 얘기를 떠드냐고. 난 일단 카톡으로 왜 떠들어 미혼 여성이랑. 이게 이제 문제가 될 것 같으니까 안정권이가 자기는 모든 여자한테 다 그렇게 한대. 모든 여자한테. 정규재 이범 씨도 그럽니까? 아무 여자한테나 부부싸움 다음에 카톡으로 녹취 돌려준 다음에 나 이혼하겠다 떠들어요? 아무 여자한테나? 못 견딜 것 같다. 이제 이런 얘기를 왜 하냐고 미혼 여자한테. 사귀자고 한 다음에 그것도. 제가 그랬죠. 유부남들이 불륜할 때 99.99% 이혼한다고 떠듭니다. 그게 아니면은 미혼 여자가 유부남을 왜 사귀어요? 이 작가도 바로 이혼 얘기가 나오잖아요. 불륜하다가 여자 2명 죽었다면서요. 김정민이 까서. 이혼 얘기부터 입에 달고 다닌다니까 유부남들은. 그러면서 침대 안경 서랍에 지금 뉴스는 계속 하는 거야. 지금 정신 차리라고 계속 얘기 3일 지키는데 힘이 되는가 가지고 하고 있는 거고, 얘는 침대 안경 서랍에 1억 있다. 어? 이거 네가 가져가서 보관하다 애들 자라거든 케어 좀 해줘라. 어? 이게 미혼 여성한테 사귀자고 하더니 이혼한다면서 돈 1억 현찰 있으니까 네가 가져가. 이거 무슨 얘기예요? 이게 그냥 애들을 생각하는 얘기인 것 같아요? 내가 알고 있는 유부남들 이런 수법 많이 씁니다. 처녀들한테. 왜? 일단 와이프하고 싸우는 거를 보여줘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이혼하겠다는 거를 입증하려면은 말로만 믿겠어요. 젊은 그 미혼녀가 유부남 사귀는데 말로는 안 믿으니까 일부러 들이받고 싸워가지고 그 녹취를 까주는 거죠. 나 이 정도로 와이프 두들겨 팼으니까 이제 믿겠지. 자, 이혼할 수 있다 이제 증거 보여준 다음에 이제 돈 자랑하는 거예요. 돈 자랑 이제. 돈 자랑. 현찰. 이 1억 누가 줬습니까 이거? 자기 불륜, 뉴스랑 불륜 안 했지만은 불륜을 하겠다 마음먹은 여자한테 주는 현찰 1억 그거 누가 준 거예요 그 돈? 바로 보수 금붕어 당신들이 준 거예요. 안정권이가 잘 싸운다고 당신들이 뼈 빠지게 번 돈 준 돈을 불륜녀한테 현찰 1억 지르는 겁니다 지금 이게. 당신들도 죄인이에요 지금. 공범들이야 안정권이랑.
1억 가지고 같이 가족을 꾸리자는 얘기예요. 이거 유스에게. 이거 알죠? 이거 유부남들이면 알죠? 무슨 얘기하는지. 이런 작자를 지금 보수 영웅이라고. 자, 그리고 다음날 안정권이 유스에 전화해서 애가 얼마나 황당했겠어요. 또 혼전순결 서약까지 했대요. 뭐 통일교는 그렇다 그러대. 이 더러운 유부남이, 불륜녀 2명 죽인 유부남이 이렇게 들어오는데 혼전순결 서약한 그 미혼 여자애가 얼마나 놀랬겠어. 당연히 안 된다 그랬겠죠. 그랬더니 녹취에 생생히 나옵니다. 나 죽어버리겠다. 나 자살해버리겠다. 자살하겠다. 협박을 가합니다. 자살하겠다고. 안정권 자기 입으로 유스한테만 그러는 게 아니다. 나는 모든 여자한테 다 그런다. 모든 여자한테 부부싸움에서 자기 부인 칼 들고 협박하고 배때기 발로 찬 거, 그래서 비명 지르는 거 녹취해가지고 모든 여자한테 보여주고, 모든 여자한테 나 이혼한다. 나 1억 있어. 가져가. 이딴 짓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것 때문에 벌써 2명의 여자가 죽은 거 아니에요. 그 안정권이 정규재하고 이범이 딸한테 이렇게 해봐. 아니면 정규재나 이범 와이프한테 이렇게 해. 너 어떤 여자한테나 다 그렇게 한다며? 너 무조건 정규재하고 이범 딸이나 며느리나 부인이나 갖다 대고 이렇게 해봐. 이런 더러운 자들 이거. 아우. 참 제가 지금 이런 꼴이 이게 지금 보수 안에서 벌어지면 안 되거든요. 안정권하고 이 문제는요. 지금 이유진이고 지금 저 간지고 이런 문제는 정규재 이범이 선을 걷으면요. 이거는 보수 장애 밖에서 벌어지는 일이에요. 이게 안에서 나오면 안 되고 보수 밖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그 안정권이 벌어놓은 푼돈의 탐욕 때문에 이걸 보수 한가운데서 지금 이게 논쟁이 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완전 썩어 들어가고 있는 거죠. 전체가 다. 그래서 저는 방법을 바꿨어요. 다 썩어 들어가가지고 다 무너뜨리고 얼마 안 남은 썩지 않은 거 가지고 새롭게 시작하겠다. 도리가 없다. 이 보수에서는. 진중권이 보수 진영에 들어와서 신 대표를 지금 까고 있는 현상을 보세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진짜 오랫동안 진정성 갖고 싸웠던 보수들이 지금 다 쫓겨난다는 거죠. 다 쫓겨나고 그 쫓겨난 장애 쪽에서는 정규재와 이범이 집어넣은 안정권이라는 사기꾼이 지금 둘러싸가지고 다 보수를 썩어가고 있고, 나는 지금 이 정규재 특히 이 전경련 하는 짓이 워낙 야비한 게 많아서 김종인과 함께 보수 쫓아낸 다음에 거기에 안정권이 같은 놈 박아 넣어가지고 재기 불능하기 위해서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정규재가. 그러고도 남을 인간이에요.
자, 이거죠. 자, 박금희님, 예, 1등급이시고요. 로즈마리님, 예, 김부일님, 그레이스님 1등급이고요. 치악산 까치독사, 어제 방송 안치린 모습에서 김대중이 보였어요. 어제는 이유진한테 그냥 한 방 정확히 맞아가지고 카톡 간 거, 뭐 횡설수설 막 해롱해롱 정신이 없더만요, 어제. 그런 정도 멘탈로 무슨 빨리빨리 나가는 게 좋고, 지금까지만 봐도 안정권이는 징역 10년은 넘어요. 이발루션님, 작년 안정권이 경찰이 다리 걸어 목 다쳤다고 깁스하고 방송할 때 송도에서 깁스 없이 멀쩡히 빠르게 걷는 모습을 보고 사기꾼임을 알았습니다. 이건 작은 사기죠. 이건 작은 사기예요. 솔직히 이런 정도는 우리 아스팔트 보수운동가도 많이 해요. 이거는. 이건 작은 사기고 지금 이게 문제가 아니잖아요. 찰리장님, 자발적 시청료 납부합니다. 예, 미디어워치 힘내세요. 우리는 사실은 시청료보다는 방위 성금이 맞는 것 같아요, 미디어워치는. 예. 눈부신 아침님, 방위비, 그쵸, 방위비 납부합니다. 미디어워치 원합니다. 레이철정님, 제대로 된 언론사는 미디어워치뿐. 이코님, 안정권 왕자 시둥이 후원한 거 뼈저리게 후원하고. 아, 진짜 후원했어요? 와, <laughs> 뉴스 하나를 못 이겨 똘마니야. 와. 그거 제가 이번 주 안에 작년에 제가 이 1000명 이 고소고발장 받아놓은 거 있잖아요. 제가 추가로 안정권 사기죄 이 고발인 모집할 테니까 그 후원한 내역들 다 준비하세요. 후원한 내역 있는 분들은 고소가 되고 없는 사람은 고발이 되는데 제가 2차로 다시 할 테니까. 예. 고액 후원자가 지지철회한다고 협박하는 모습의 한면을 느낍니다. 아, 이거 참, 이 좌익에서도 못 보는 겁니다. 제가 보수운동도 15년 했지만은 좌익이고 보수고 이런 거 처음 봐요, 지금. 정호빈님, 칸초님, 예, 이것이 실화냐 수준으로 봤는데 엄중한 사태였군요. 예, 반성반성 클린 보수 사수 화이팅입니다. 김부일님, 예, 이발루샤님. 대표님이 김정민 연세대 학위 가짜라고 했을 때 김정민이 직접 학교 와서 증명서 발급하는 영상 때문에 아니요, 나는 연세대 학위 가짜라 얘기한 적 없어요. 난 연세대 문제를 가짜 얘기한 적 없어요. 그런데 이거는 제가 그 김정민하고 안정권이하고 둘이 있는 거 사진 좀 보여줘요. 예. 아니, 저는 김정민, 저는 카자흐스탄 박사 학위가 가짜고 몽골 학위도 가짜 가능성이 높다고 주장을 했지, 제가 연세대 학위 가지고 제가 문제 삼은 적은 없었거든요. 근데 김정민이 선관위에다가 이렇게 자기 경력을 넣었는데 몽골 박사 학위만 남겨놓고 다 지워버렸어요. 그러니까 김정민의 지금 공개된 학력이라는 것은 몽골 박사 하나밖에 없어요. 나머지 다 지워버렸거든요. 아니, 연세대 그리고 뭔가 이자는 전체가 다 거짓말이 아니고서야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 졸업까지 왜 다 삭제합니까? 여기도 아마 안정권처럼 전체가 가짜 인생일 가능성이 높은데 지금 몽골 박사 문제가 걸렸잖아요. 우리가 작년 3월에 다 잡아놨어요. 근데 이게 몽골이라는 나라의 특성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이 정통 방식으로는 학위를 못 잡아요, 가짜를. 그래서 우리가 다른 방법을 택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마무리하려면은 몽골에다가 우리가 사람을 보내가지고 한 2, 3주 동안 보내서 우리가 정리할 게 있었는데 한 1,000만 원 들어요. 근데 그때 마침 태블릿 PC 김한수가 쓴 게 드러나 버리니까 그게 워낙 중요하니까 다 뒤로 밀어버렸죠, 그거를. 그러다가 이제 좀 김한수 문제가 정리돼서 또 보내려고 그랬는데 이 김정민이 또 결혼한다 그래가지고 또 무슨 어머니가 막 방송에 나오고 막 어머니가 막 며느리를 그냥 뭐 창녀 검사를 시키니 마니 막 이렇게 싸우고 있으니까 이런 판에 내가 또 가짜 박사 가지고 하기에는 미안해서 결혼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잠깐 내버려 뒀거든요 또. 근데 이자가 지금 갑자기 안정권 사기 문제 가지고 숟가락 들고 오더니 내가 뭐 박사학위 가짜를 못 잡아서 입도 못 열고 있다? 아니 그만 해줘야죠 뭐. 그 내가 김정민이 결혼한 지 얼마 안 됐고 자기 입으로 술집 여자랑 결혼했다고 떠들고 자기 입으로 자기 어머니가 자기 부인을 막 창녀 검사를 하고 그러니까 내가 그 여자애가 안 돼 보여서 넘어가려고 그랬는데 조용히 그냥 애들 데리고 조용히 용돈이나 뜯고 있었으면 그냥 넘어가려고 그랬는데 뭐 입 잘못 털었으니까 이번에 정리해 주는데 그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정리하는데 약간 좀 비용하고 좀 귀찮은 게 들어가는데 김정민이 저를 형사고소하면 바로 끝나요. <clears throat> 그러면 빠르면요 한 달 안에 끝나요. 김정민이 저 형사고소 해주면은. 그런 문제가 있다니까요. 못 걸죠 형사고소. 진아TV 걸었다고 사기치는데 진아TV는 가지고는 딴 표현 갖고 모욕죄로 걸었지 가짜 박사 못 걸었어요. 아니 저희가 오늘부터 조치를 지금 취해 들어가는데 우리가 움직이면 2달 걸릴 거고 김정민이 걸어주면 한 달이면 끝나거든요. 가짜 박사 김정민 저를 고소하라고요. 그리고 안정권이 사기친 거 몰랐다? 이거 뭐 하는 자인 줄 알아 이거? 안정권이 학력 경력 사기쳤을 때 내가 잡자마자 인천 항만청 가가지고 설칠 때 아니 나는 해양대 입학 문제하고 세월호 설계해가지고 감옥 갔냐 이걸 문제 제기했으면은 법원하고 해양대를 가야 되는데 인천 항만청으로 가가지고 배탄 기록되는데 여기 왜 따라갔습니까 이거? 김정민이. 아니 경력을 뭘로 증명하는지도 몰라요? 해양대하고 법원을 가야지 왜 항만청을 가는데 여기 왜 따라갔냐고요. 공범이죠 공범. 뭘 몰라 모르기는. 응?
그 안정권이가 뭐 김정민이 박사기 돈으로 샀다 그러는데 안정권 수준에서 그거 못 잡으니까 차라리 1,000만 원을 미디어워치한테 보내. 우리가 잡아줄 테니까. 지금 안정권이가 내가 뭐 정보망 넓다. 자, 정규재 잘 들으세요. 안정권이 학력 사기친 거 가지고 얻은 게 없다? 입만 열면은 자기가 뭐 엄청난 네트워크에 뭐 지식인 그룹, 뭐 기자 그룹, 검사 그룹 그거 가지고 돈 뜯잖아요. 조사한다고. 그게 세월호로 설계하는 대형 선박 엔지니어이자 설계자이자 해양대 출신이라는 게 안 먹혔을 것 같아요. 그게? 나 그냥 고졸인데 내가 검사 잘 알고 기자 잘 알고 먹혀요? 계속 사기쳐왔어 그거 가지고 지금. 어떻게 그냥 고등학교 졸업한 자가 대한민국 오피니언 리더 라인 다 아는 것처럼 사기쳐요. 이 둘 다 마찬가지. 둘 다 끝장낼 겁니다 이번에. 이번에 왜냐면은 여기가 문제가 아니야. 얘들은 아무것도 아니고 부정선거 사기단을 잡고 태블릿 사기단 잡는 게 너무 문제이기 때문에 요 둘을 불쏘시개로 해가지고 보수의 진실혁명을 일단 키워야 돼요. 그래서 둘 다 그냥 끝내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오늘 삐딱선 방송 있나요? 7시에? 아까 낮에 하는 것 같던데? 아마 8시에 저 조덕재 배우가 8시부터 한 2시간 방송을 하니까 이거 그냥 사랑과 전쟁 드라마 아닙니다. 이 안정권 문제. 이걸 우리가 얼마나 빨리 효과적으로 정리하냐에 따라 가지고 대한민국 운명 달려 있어요. 이 상황에서도 안정권이를 못 쫓아낸다? 다 접어야 돼요. 다 접어야 됩니다. 그냥. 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